오늘은 나이가 들면서도 여전히 혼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인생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게 됩니다. 이 시기에 외로움을 느끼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속에서도 행복을 찾으며 살아갑니다. 이들이 어떻게 혼자서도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지 그들만의 비밀을 여러분에게 공유하려 합니다. 첫 번째 특징, 제한하지 않는 마인드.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을 제한하게 됩니다. 내가 이제 이런 나이에 뭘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하고 싶은 일을 미루거나 아예 포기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며 우리의 가능성을 제한하는 진짜 요인은 바로 우리의 마음가짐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유명한 KFC의 창립자 할랜드 샌더스는 60대 후반이라는 나이에 그의 브랜드를 세웠습니다. 그의 성공 이야기는 이미 잘 알려져 있지만 그가 이룬 성과가 의미하는 것은 나이에 대한 한계를 뛰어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나이와 상관없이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갔고 이는 우리가 본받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현재 세상을 비교해보면 그때의 도전은 더 어려웠을 겁니다. 또한 90대에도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이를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디지털 할머니로 불리는 한 분은 90세가 넘어서 디지털 아트를 배우고 자신의 작품을 SNS에 올리며 전 세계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나이가 더 이상 한계가 아님을 증명하는 좋은 예시입니다. 나이가 들어 임종에 가까울 때 가장 후회하는 것 중 하나가 죽을 날만 기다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라고 하죠. 그만큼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지만 공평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나이를 장애물로 여기지 않고 새로운 도전과 성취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아갑니다. 사소한 것에 신경을 쓰지 않고 흘러간 과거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현재의 나와 미래의 나만 바라보며 달려가면 되는 것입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내가 하고 싶었던 일, 꿈, 소망 등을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 남들이 볼 때 하찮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내가 소중히 생각하는 무엇이라면 해내는 것에 집중하면 됩니다. 두 번째 특징, 외부 인정에 의존하지 않는 삶. 우리 모두는 살아가면서 타인의 평가와 시선을 신경 쓰며 살아갑니다. 특히 젊었을 때는 사회적 위치나 타인의 시선에 많은 비중을 두게 마련이죠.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외부의 인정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가치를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서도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은 타인의 평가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고 외부의 인정보다는 자신의 내면에서 만족을 찾습니다.
이는 외로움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욕구는 결국 우리에게 스트레스와 피로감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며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들과만 깊이 있는 관계를 맺는 사람들은 외부의 인정에 흔들리지 않고 더 평온한 삶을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 제가 알고 있는 한 70대 여성은 사회적 모임에 참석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과거에는 모임에 참석하면서 남들보다 잘 보이려 애쓰고 자신의 위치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지만 결국 이러한 모임이 자신에게 스트레스만 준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대신 그녀는 자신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일에 집중하며 취미생활을 통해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타인의 평가에 연연하지 않고 자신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삼아 살아가며 이는 그녀의 건강과 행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40대 이상부터는 친구가 없는 사람이 성공에 가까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남에게 뺏기는 불필요한 시간들이 많다는 것이겠죠. 20대, 30대 때부터 인간관계를 정리할 필요는 없겠지만 서서히 나 스스로와의 관계를 돌아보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스트레스는 신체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인의 인정에 의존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특징, 부정적인 말에 흔들리지 않는 힘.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을 듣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의 말이나 사회적 통념에 영향을 받기 쉽습니다. 그러나 혼자서도 행복한 사람들은 부정적인 말에 쉽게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의 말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강한 내면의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령 운전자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생각해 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 든 운전자는 위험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고령 운전자들은 더 신중하게 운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령 운전자들은 사고율이 낮고 도로 위에서 더 조심스럽게 운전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부정적인 사회적 시각이나 다른 사람들의 말에 쉽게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경험과 판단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경험들이 중요합니다. 편협한 자기만의 세상에 갇혀 꼰대가 되지 않고 다양한 경험을 하며 자신의 포용성을 넓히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넓어지진 않을 것입니다. 하나씩 천천히 늘려가면 됩니다. 네 번째 특징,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열정. 배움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소중해지는 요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배움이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잘못된 고정관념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경험이 쌓이고 이러한 경험은 새로운 배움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노년기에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두뇌를 자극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사회적 관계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악기를 배우거나 새로운 언어를 학습하는 것은 두뇌 활동을 촉진하고 이를 통해 얻는 성취감은 우리의 삶을 더욱 충만하게 만들어줍니다. 배움은 또한 자존감을 높여줍니다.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이를 통해 성취감을 느낀다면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이 증대됩니다. 이는 혼자서도 행복하게 살아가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년기에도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성장시키는 사람들은 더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아갑니다. 저는 최근에 70대의 한 할머니가 유튜브에서 요가를 배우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젊었을 때부터 요가를 해오셨지만 나이가 들면서 더 깊이 있는 요가 수련을 위해 유튜브를 통해 새로운 동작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 과정을 통해 새로운 에너지를 얻고 자신의 몸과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배움의 과정은 그녀의 삶에 큰 기쁨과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음성이나 손가락만으로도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세상이 왔습니다. 유튜브만 봐도 무료로 배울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죠. 배우고 싶다는 열정만 있다면 누구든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특징, 자기관리에 철저하다. 자기관리는 단순히 외모를 가꾸는 것을 넘어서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기관리를 철저히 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기관리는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외부의 비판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남의 시선에 좌우되지 않는 힘을 제공합니다. 자기 관리를 통해 자존감을 높이고 외부의 부정적인 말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이는 혼자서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 예로 제가 알고 있는 60대의 한 남성분은 매일 아침 조깅을 하며 자기 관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는 조깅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그는 매일 아침 명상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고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이러한 자기관리 습관은 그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외모와 정신적인 관리를 포함한 자기관리를 철저히 하는 시니어들이 그렇지 않은 시니어보다 더 높은 수준의 행복감을 느낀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자기관리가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도록 돕는 중요한 요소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기관리는 남에게 보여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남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기준에 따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높은 자존감을 가지게 되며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의 행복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외로움은 인생의 필연적인 동반자일 수 있지만 그 속에서도 빛나는 행복을 찾는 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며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전히 무한한 가능성과 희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제 나이와 외로움에 굴복하지 않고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자신을 더 사랑하고 더 아끼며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혼자서도 충분히 아름답고 값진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노년기가 더욱 빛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